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예고해드린 대로 오늘 제가 강릉에 나와 있어요. 강릉에 그 한국과 대만, 대만과 한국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관광 교류회의 요거 참석차 지금 강릉에 와 있습니다. 작년에 아마 저희 방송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작년 코로나 때 저희가 그 마스크 쓰고 대만에 갔었죠. 현지에서 저희가 또 방송도 했었는데 일 년이 지나서 이제 그 팀들이 또 한국 강릉에 와서 회의를 합니다. 오늘 첫째 날 만찬을 마치고 이제 내일, 어, 회의가 있는데 그 오늘 첫날 도착해서 오늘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강릉 그 유명한 세인트 존슨인가 여기가? 예, 그 저기 유명한 강릉 바닷가에 여기 호텔에 있는데 어, 굉장히 좋은 호텔로 소문이 났는데, 예, 뭐, 그러니까 그 유명세에 비해서는 조금, 조금 아쉽, 조금 아쉬워, 조금. 왜냐면 또 저는 주관적인 거라 저는 또 해외에 또 이렇게 좋은 데 많이 <laughs> 잡아서 죄송합니다. 자, 이 유월 십사일 수요일자. 자, 오늘 전해드릴 소식이 어제는 이제 여름 휴가 때 언제, 언제 많이 좀 사람들이 많이 갈까, 또 어디를 많이 갈까 이런 거 바라봤는데, 오늘은 부킹닷컴에서 여름 휴가철 여러, 여행 트렌드 요 발표한 내용을 좀 분석을 한 거를 좀 보내드릴 텐데, 일단 주목을 끄는 부분이 이, 그 한국 사람들이 일본 여행지 검색한 게 작년 대비 어, 증가를 했대요. 근데 얼만큼 증가했는지 아세요? 이천 퍼센트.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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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자, 일단 부킹닷컴이 휴가철 칠월 일일에서 팔월 말일까지 투숙 기준 한국인 및 전세계 여행자들의 검색 데이터 분석했어요. 이게 왜 재밌냐면 부킹닷컴이 글로벌 오티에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우리나라에서 하는 그런, 그런 분석 그 이 모수 자체가 달라, 그죠? 그래서 굉장히 흥미가 있어요. 일단 전 세계 여행자들이 가장 많이 그 검색한 여행지가 어딜 것 같아요? 역시 음, 도쿄, 교토, 오사카예요. 그 다음이 서울, 그 다음에 알바니아의 사란다, 쿠알라룸푸, 방콕, 싱가포르, 빈, 프라 이렇게인데, 일본이 도쿄, 교토, 오사카, 일본이 다 일, 이, 삼이네요. 그죠? 서울도 검색량이 뭐 작년 동기 대비 백육십구 퍼센트 정도로 많이 증가하긴 했는데, 그래도 아시아에서 서울이 한 칠 위 정도밖에 차지를 못했어요. 역시 일본의 강세는 어쩔 수 없네요. 근데 중요한 건 다른 나라에서 일본을 많이 검색한 것도 있겠지만 한국 사람들이 일본을 많이 검색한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천 퍼센트 작년 동기 대비 일본 여행지 네 곳, 네 곳에 검색량이 작년 대비 이천 퍼센트 증가했어요. 한국 사람만 검색한 것도. 그래서 그런 영향이 많이 컸고, 뭐 옆에 붙어있고 가깝고, 어, 뭐 어떤 접근성이 좋으니까 한국 사람이 많이 검색할 수도 있지만, 어, 이 원인이 무엇인지는 한번 우리 inbound 측면에서는 한번 고민해 볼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일본을 찾는 한국인이, 어, 서, 선호하는 숙박 유형에도 변화가 좀 있었대요. 물론 호텔이 가장 많고 리조트, 그다음에 아파트먼트, 호스텔, 게스트하우스 이렇게 좀 숙박 유형이 이런, 이런 변화가 있고, 그 다음에 일본인의 해외여행 one pick은 서울. 예. 일본인 여행객이 가장 많이 검색한 상위 십 위권 여행지는 도쿄, 오사카, 삿포로, 교토. 물론 이제 국내 자기네 여행지긴 한데 해외여행지로는 서울이 유일하, 유일하게 칠 위에 올랐대요. 칠 위에. 그래서, 어, 우리도 많이 가고 일본 사람도 많이 오고. 그러니까 아, 일본이란 나라가 오늘 여기 지금 행사는 대만이지만 대만이 얼-, 상반기 때인가 올해만 지금 뭐 우리나라 대만은 우리나라 한 사십만 명 왔대요. 근데 우리는 이십만 명 갔대나 뭐 아까 그 잠깐 취재하면서 들었는데 그 얘기를 하네요. 내일 뭐 정확한 더 정보가 나오겠지만 그래요. 아무튼 그래서, 어, 참 한국과 일본, 일본과 한국 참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 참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예, 어렵습니다. 자, 아, 요것도 있네. 대만과 홍콩 여행객들은 작년보다 한국 여행지를 각각 만 삼천삼백오십 퍼센트. 대만이 한국을 그 검색한 게 작년에보다 만 삼천 퍼센트 많이 늘었대. 그러니까 대만 사람, 홍콩 사람들이 한국을 많이 검색하고 많이 찾아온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네. 한국 요즘에 시내 나가면 굉장히 많이 이게 외래들이 뛰긴 하죠. 그죠? 자, 이런 조사가 있었습니다. 요게 이제 어, 어떻게 또 시장에 또 변화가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여름 지나봐야 이제 좀 더, 어, 향, 그러니까 여름이 지나면 가을 정도 되면 또 이제 가을 지나고 겨울 되기 직전이면 이제 아, 이제 앞으로 요렇게 되겠다라는 데이 그 어떤 그게 나올 것 같아요. 아직은 사실 좀 속단하긴 일러요. 자, 오늘, 어, 또 하나 재밌는 소식 하나 전해드릴게요. 프랑스 관광청이요, 프리미엄 매거진을 출간을 했습니다. 프랑스 관광청이 프렌치 럭셔리 철학을 담은 프리미엄 매거진 익스플로러 프랑스를, 이게, 이게 어떻게 읽는 거야? 이 불어라. 여, 여기도 불어인데 <laughs> 르, 르 마가진인가 이거? 네, 근데 여기는 르 맥 이렇게 읽어야 되나? 맥, 르 룩스 이렇게 읽어야 되나? 네, 요 이제 요걸 출간했는데 포스트 코로나 시대 기존과는 다른 프리미엄 여행지와 새로운 여행 경험을 찾는 한국인 여행객들에게 길잡이가 되어주지 않을까 이렇게, 어, 생각이 들고, 이 매거진은, 어, 프랑스가 지닌 독보적인 매력을 문화유산, 장인정신, 지속가능성 등 다각도로 조명하며 진정한 프렌치 럭셔리를 풍부하게 담았다고 해요. 프랑스의 프리미엄 여행지 숨은 명소, 그리고 축제 이벤트, 최신 트렌드 등 이런 다양한 정보 담았고요. 백 년 만에 파리에서 개최되는 이천이십사 년 파리올림픽 관광청 매거진을 통해 매일 만나볼 수 있다. 이거, 어, 그 온라인으로도 다운받을 수 있어요. 요거 파, 그 프랑스, 저는 프랑스관광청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은 게 아니라 이메일로 온 거 통해서 받았나 그런데, 요거 프랑스관광청 들어가시면 어, 관련한 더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으니까 우리 프랑스, 아, 오늘 제가 개인적으로 축구를 좋아하잖아요. 축구 좋아하는 해외 축구. 이강인, 한국 축구의 미래 이강인 선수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의 협상이 결렬되고 지금 현재까지 촬영 기준 지금 사리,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 거기 이적으로 거의 접근했다라는 소식이 좀 들려왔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 또 파리도 다녀오고 또 파리를 사랑하는 한 기자로, 인간으로서, 남자로서 아, 여러 가지로 좀 기대가 되고, 아, 또 파리도 가고 싶다. 물론 여기 강릉도 좋습니다. 여기 커튼 쫙 열면 강릉 해변이 보입니다. 네. 자, 내일 하루 종일 또 바쁠 것 같아요. 하지만 열심히 취재해서 이번 여기 한 대만 관광교류회 요것도 저희가 어, 빨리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아, 그리고 요걸 한번 오늘 우리 유튜브 저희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분들도 뭐 많이 있지만 오늘 요 행사장에서 또 우리 유튜브 시청해 주시는 우리 대표님을 만나봐서 저를 또 아는 척을 해주셔서 제가 또 공개를 또 해드려야지. 아, 이런 좋은 회사가 있어요. 어, 뭐냐면 글로벌 스포츠 투어라고 우리 서 대표님이신데 서울에 사무실이 있고, 그러니까 스포츠 관련한 뭐 inbound, outbound 이런 단, 그 손님들 뭐 그 저기 그 컨트롤 하시는 그 여행사인데 글로벌 스포츠 투어 우리 대표님 서 대표님 굉장히 반가웠고, 어, 이게 지금 홈페이지가 지에스 포츠 투어 점 넷 요거, 그러니까 G 스포츠 투어 닷 넷 여기 홈페이지도 있네요. 여기 한번 그 관심 있으신 분들, 제가 봤을 때 이런 비즈니스가 상당한 거야, 그죠? 여기 대표님 너무 반가웠고 내일도 아마 저희 현장에서 뵐 것 같은데, 우리 또 저는 또 우리 구독자님들 또 챙기잖아요, 제가. 예. 많이 좀, 예. 응원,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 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